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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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야, 김성아, 니 뭐 틱톡이었나 인스타였나? 그거 왜 이렇게
다 먹어. 너도 먹어. 다 먹이는 거야. <laughs> 우리 강의.
아, 아,
이게 음식점 있으면 분식 학교 앞에 아이스크림 최고야.
아, 어, 그러네. 어, 어, 어.
거의 다 오잖아, 우리 교회. 그냥 하나하나 얼마나. 병윤아, 병윤아, 하나 먹어. 먹어. 어, 우리 교회 쟤도. 주원아, 주원아, 하나 먹어. 바글바글하지. 근데 다행이야. 인원수가 줄어가지고. <laughs> 처음 개척할 때는 백 명 했어요. 백 명. 수요일마다. 오만 원. 그때 오천 원, 오백, 오백 원이었어. 십일 년 전에 분식이.
음,
공주! 공주! 일요일날 꼭 와.
맛있어요.
좋아, 좋아. <laughs> 소희도, 소희도 일요일날 꼭 와.
맛있어요.
야, 소희도 우리 교회 오니까 둘이 손잡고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알았어요. 아, 일요일날 두 시에 와. 여자 전사님도 계시잖아.
아, 좋아요.
아, 너 성격 좋아. 교회 다니면 더 좋은 사람들 알았지?
천구백구십구
춤춰봐.
맛있겠다.
아, 춤춰. 신났다, 신났다.
음.
아, 알았어. 아, 얘 운동신경이 제일 좋네.
아니, 저도 사주세요.
축구자. 아, 야, 베트남 축구 잘하는 거기 목사님.
네, 저도 사주시라고요.
알았어. 어, 가 먹어. 탁구도 잘 치고.
아,
선수하자니까 저거더라고. 선수 안 한대. 운동신경이 엄청 좋은데.
아, 그래?
어.
근데 그게 진짜 말 그대로 타고난 디엔에이를 가지고 친구가 있어요.
어, 달라. 쟤는 안 배워도 그 학원 보내하고 맘먹어.
어, 어.
운동신경이 워낙 좋아. 서연아, 저기야, 일요일 날 와. 두 시에? 그리고 중국인 교회하고 레고샵도 해.
아, 그래?
과자 만들기도 일 년에 네 번.
어,
동포교회하고 협력하면서. 이게 힘이야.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사주는.
아, 이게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 아, 이게 참 쉽지 않아.
예, 후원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이, 삼만 하니까.
어,
예. 한 달에 한 번만 사줘도 되고. 돈이 들면 매주 사주면 되고. <laughs> 그래도 천 원이야.
응, 응.
예. 소희야, 일어나봐. 에르마, 일어나봐.
친해지는 효과 기가 막히잖아. 먹이는 전도. 학교 앞에서. 아이스크림점 있으면 육백 원이거든. 아이스크림.
응, 응.
네, 요즘. 자, 저번에 교회 오니까 어땠습니까?
저번에 교회요?
어, 한번 왔잖아.
네, 맛있었어요.
어.
교회가 맛있었어?
아, 피자가 맛있었어. <laughs> 피자 줄 때, <laughs> 피자 파티 때 왔지?
<laughs>
한 달에 한 번 하니까 꼭 와. 이번 주도 와. 안 빠지고 오면 성탄절에 선물 큰 거 준다.
어, 진짜요?
어, 네가 원하는 선물 사줄 거야. 오만 원 선에서 알았지? 액수를 제시해. 안 빠지고 온다. 오만 원 선에서.
어,
근데 교인들이 하나씩 맡으면 되잖아.
응, 응, 응.
오만 원짜리 뭘 원합니까? 선물? 옷?
저요?
어, 옷? 어, 어.
저요?
이름이 뭐예요? 성아?
저요?
음.
오만 원짜리?
어, 생각해. 어?
저, 저 오만 원짜리 말고 거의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오십 개 사도 돼요?
돈을 모아서 선물 줄 거야. 그래도 되지.
어, 진짜요?
어.
진짜예요?
아, 교회를 빠지지 마. 알았지? 야, 네 번까지는 허용. 일, 성탄절까지 알았지? 바빠서 못 올 때지만 빠지지 않고 노력해. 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배우면 좋잖아. 서로 사랑하라.
근데요.
어.
일요일날 하는데요.
어.
몇 시에 가요?
투시지 항상.
두 시에요? 두 시에 예배 시작해요?
어. 어.
응.
삼십 분간 짧게.
여기다 뻑큐 해줄게요. 아니, 뭔 이상한 소리야.
너 먹었어?
아니요.
먹어.
아저씨.
어.
왜 목사님, 그거 있잖아요.
응.
그, 그 뭐였냐?
응.
그 뭐였냐? 저번에 한 시간 하지 않았어요?
응. 아니야, 한 시간 안 해.
아니야, 저번에 한 시간 했어요. 진짜.
아니야.
저,
아, 그거는 특별히 어른 예배 열 시 반.
저, 저 소희랑, 소희랑, 소희랑 이화영이랑 같이 만났는데 한 시간 동안 했어요.
열 시 반에 왔다. 약속, 약속. 삼십 분. 아, 삼십 분. 두 시는.
두 시간인가?
아, 맞아, 뭐. 아, 한 시간 넘었어. 저번 그거는 특별한 거. 두 시는 오면은 두 시 반이면 끝나, 알았지? 얍. 얘 오전 예배 초대했구나.
아, 아,
간증 집회. 목사님 여기서 느낀 점 한번 한 말씀만 해줘. 학교 앞전도.
아. 아.
예, 여기서 쓰세요. 예. 또 우리 저기 하나 올려야지. <laughs> 감신 밴드에. 아, 우리 베트남에서 축구 선교하시는 아래 목사님이 저희 교회 방문하셔서 학교 앞전도 보셨습니다. 어, 이렇게 분식 사주는 학교 앞전도 어, 느낀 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예, 요즘 전도가 참 어렵다고 얘기하고 요즘 교회 학교가 점점 줄어서 위기라고 얘기하는데 우리 목사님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우리 교회 학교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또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이렇게 열심히 전도해서 어, 매번 아, 아이들이 교회에 대한 생각이 열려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방문하고 또 방문이 쌓이다 보면 이 아이들이 믿음 또 신앙이 잘 들어가서 앞으로 한국 교회를 책임질 그런 그 믿음의 꿈나무들을 우리 목사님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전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고 어, 도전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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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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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다들 열심을 가지고 우리 그 초등학생들 또 더 어린 나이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지도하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분식전도 하니까 뭐 금방 친해고 좋죠. <laughs> 먹는 전도 최고죠.
어, 아이들이 일단 먹는 거에 에, 거부감 없이 목사님 사주세요, 사주세요, 나도요 이런 모습 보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예. 아. 아, 네. 예, 꾸준히, 예, 꾸준히 하니까.
꾸준히 목사님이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을 만나고 어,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부르, 부르면서 야 너도 먹고 가 어, 이렇게 하시는 모습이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다 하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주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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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일주일에 한 번 사줍니다. 일주일에 한 번.
<laughs>
<laughs> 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